안녕하세요. 오늘은 수국 삽목 좀 하려고요. 요렇게 수국이 벌써 꽃이 다 졌어요. 너무 웃자라서 장마철에는 삽목이 잘 되거든요. 그래서 잘랐답니다. <laughs> 요렇게 다 잘랐어요. 삽목한 거는 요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. 요렇게. 요런 것은 삽목 거의 한 달 정도 됐을 거예요. 저 밑에도 있고 뭐 여러 군데 많아요. 그래서 오늘은 잘라서 한 2시간 정도 물에 담가 놨던 것 같아요. 여기다. 이것도 한 달은 될 거예요. 삽목한 지가. 전에는 삽목한 걸 영상에 많이 담기도 했는데 요즘은 하늘 영상에 올리는 게 하도 많아서 안 올렸답니다. 요거는 거의 90%가 성공했어요. 그리고 요것도 3달, 4달 된 거, 3달 정도 된 것 같은데 이걸 옮겨 심어줘야 되는데 못 옮겨 심어줘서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. 산에도 삽목한 게 많고 그래서 요즘은 삽목에 대해서 그렇게 신경을 안 쓰다 보니까 삽목할 것도 많답니다. 이렇게 2시간 정도 물에 담가 놨다가 뿌리 발근제 작년에 산 거예요. 이렇게 요게 제가 눌렀더니 너무 물 빠짐이 잘 안 돼요. 그래서 물르는 게 아닌가 봐요. 산에서 삽목한 거는 10일 정도 됐는데 좀 더워서 그런가 저번에 갔을 때 다 물렀더라고요. 그래서 또 삽목 해놓고 왔는데 장마철이라서 잘 자랄지 안 자랄지는 모르겠고 삽목한 게 필요 없기는 한데 삽목할 게 자꾸 눈에 보여요. 그래서 또 오늘 또 삽목을 해본답니다. 잘 될지 안 될지는 두고 봐야 돼요. 요런 걸로 삽목했던 거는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다 거의 실패를 봤답니다. 요렇게 산에서 요렇게 하면 거의 90% 거의 많이 삽목에 성공했는데 집에서는 잘 모르겠어요. 집에서는 요렇게 삽목을 하긴 했는데 이것도 90% 정도는 삽목에 성공한 것 같아요. 맨날 성공하리라는 보장은 없고 그냥 정성껏 터득한 대로 이렇게 해보면은 어떤 때는 잘 되고 뭐 어떤 때는 안 되고 그렇더라고요. 전에처럼 그렇게 신경 써서 들여다보지도 않고 그냥 <laughs> 그냥 사는 인생이다 보니까 아휴, 신경이 덜 써지더라고요. 산에 가면 할 일이 하도 많다 보니까 집에 오면은 지쳐요. 지쳐서 댓글 달고 뭐 시청하고 하다 보면은 거의 12시 돼요. 열심히 살려고 노력하는데 아유, 그게 마음 먹은 대로 잘 안 되네요. 앞으로 힘나는 데까지 열심히 살아보려고요. 이렇게 해서 물을 촉촉하게 주고 공기구멍이 없어야 돼요. 그래야지 잘 들어가요. 잘 살아요. 하루에 한 번씩 물 주고 햇살이 없는데 그런 데다 놔두면 될 거예요. 감사합니다.